젊은이들의 월급 저축. 공돈이 생기면 뜻밖의 돈이 들어오는 경우에도 사실은 모두 내 삶의 흐름 속에서 이미 계산된 몫입니다. 월급처럼 성과급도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부족했던 부분을 메워주거나 더한 노력을 분배하는 과정일 뿐 공돈이라는 것은 없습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돈을 받으면 들뜨기 쉽습니다. 하지만 기분에 휩쓸려 써버리면 결국 후회로 돌아옵니다. 옛 어른들이 말한 있는 듯 없는 듯 살아라, 좋은 일이 있어도 들뜨지 마라 는 말은 겸손이 아니라 삶의 균형을 지키는 지혜입니다. 복권처럼 갑작스러운 큰 돈은 오히려 인생을 무너뜨리기 쉽습니다. 그릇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큰 돈을 만나면 마음이 흔들리고 삶이 흐트러집니다. 돈은 일한 만큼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오는 것이 바른 순리입니다. 그래서 큰 돈이 들어왔을 때는 더욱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. 들뜨지 말고 내 삶을 정리하고 보완하는 데 쓰는 것이 옳습니다. 못했던 나눔을 실천하고 경험하지 못했던 배움을 조심스럽게 채워가며 제자리를 지켜낼 때 그 돈은 진짜 복이 됩니다. 중요한 것은 운이 좋아서 돈이 생겼다는 생각을 버리고 인생 전체의 균형 속에서 바라보는 태도입니다. 돈은 우연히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책임과 그릇에 맞게 오는 것이며 그것은 나를 시험하고 성장시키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복권에 기대지 말고 내 그릇만큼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. 들뜨지 않고 중심을 잡으며 꾸준히 내 삶을 일구어갈 때 진짜 부와 행복이 따라옵니다. 젊은이들의 월급 저축. 공돈이 생기면.